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스탁플러스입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스텔라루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 분석 전에 여러분들, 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먼저 좀 부탁드리고요. 자, 스텔라루멘 여러분들 이제 분석 전에 제가 여러분께 좀 하나 말씀드리고 시작을 할까 합니다. 제가 이벤트를 여러분들 준비했습니다. 이벤트를 준비했는데, 자, 그 이벤트 나중에 말씀드리긴 하겠지만, 자, 보세요. 락업 일정 사이트에 대해서 제가 무료 링크를 드릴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뭐 다른 영상에서는 보고서를 드리겠다 라고 말씀을 많이 들으셨을 건데, 저는요 보고서보다는 아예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언제든지 원하시는 종목별로 해서 그 락업 일정을 검색하실 수 있게 그 사이트를 제가 아예 무료로 링크로 좀 드릴 겁니다. 요거 이벤트 진행하고 있고요. 그리고 1억 만들기 프로젝트 소통방도 제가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도 빠른 참여 좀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50%에서 100% 상승 가능한 급등주라던가, 자, 급등주를 어떻게 포착하는지에 대한 비법도 무료로 대공개할 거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 아래 전화번호로 간단하게 1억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여러분들 다 오픈을 시켜 드릴 거니까 빨리 받아가셔서 수익 내시길 부탁드리고요. 자, 잠시 뒤에 설명 드릴 겁니다. 일단 스텔라루멘 여러분들 차트 보시면요. 자, 여기서 저점을 다지고 나서, 자, 본격적으로 급등해서 올라왔습니다. 근데 자, 조정 이후에 또 반등을 연속 시행 하나 했더만 떨어졌어요. 그래서 현재는 요 구간 자체가 여러분들 보시면요, 여기서부터 자, 강력 지지 라인이 되는 거예요. 이때는 저항대였지만 이때는 지지 구간이죠. 그래서 이때도 매수매도 공방전이 많이 벌어졌는데 매도가 우위를 점했어요. 근데 여기서도 매수매도 공방전이 많이 벌어질 겁니다. 따라서 혹시라도 지금 이제 이미 매수를 들어가셨는데 물렸다. 자, 물리시는 분께서는 여기서 만약에 매수가 우위를 점할 때 신규 매수, 그러니까 추가 매수를 들어가셔도 되고요. 아니면 아직 안 들어가셨다. 여기서 신규 매수를 들어가시면 돼요. 그럼 여러분들 충분히 요때 이제 전고점을 넘어서 제가 봤을 때는 한 750원대까지는 무난하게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인데, 만약에 매도가 우위를 점해서 떨어졌다. 그럼 여러분들 하락세가 커질 겁니다. 그럼 우리가 이제 여러분들 가능한 한 최저점에서 추가 매수를 들어가셔야 되는데, 그거는 어떻게 판단을 하느냐 이거죠. 어떻게 판단하느냐. 따라서 자, 여러분들 이거는요, 사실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올라갈 거냐 내려갈 거냐의 문제예요. 그렇죠? 자, 그러면 요거를 판단하시기 위해서는요, 매수, 그러니까 매수 구간이죠. 매수 매집이 제대로 형성이 돼 있냐, 아니면 재료가 제대로 되어 있냐. 그러니까 이 두 가지가 충족이 되면은 올라갈 거고요. 충족이 안 되면 내려갈 겁니다. 근데 결론적으로 말씀드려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스텔라 루멘뿐만 아니라 코인 시장 전반적으로 봤을 때 중장기적으로 올라가야 돼요. 자, 올라가는 거에 포커스를 두겠습니다. 자, 이거는 잠시 뒤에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러면 중장기적으로 올라갈 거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서 지지 구간을 이탈하더라도 우리가 밑에서 추가 매수를 통해서 이제 저점을, 그러니까 단가를 낮추고요. 비중을 높이고 수익을 극대화하는 방식으로 접근하면 돼요. 그러면 가급적이면 최저점에서 추가 매수를 들어가야 되는데, 자, 최저점에서 추가 매수를 들어가시려면요, 아까 말씀드린 lockup 일정을 여러분들 판단하셔야 됩니다. Lockup 일정. 그래서 요거는 제가 잠시 뒤에 설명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수급 자체가요, 보시면 이 구간부터 자, 이 구간까지 봤을 때 절대적으로 여러분들 매수가 우위입니다. 보시면은 세력들이 들어와 있어요. 들어와 있는데 안 나갔습니다. 안 나가고 그대로 버팅기고 남아있던 거예요. 그래서 조정을 받더라도 세력들은 안 나가요. 안 나가고 오히려 기관 매수세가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추가적으로 밑에서 최저점까지 일단 내리고서 받치고 올라온다. 그래서 중장기적으로 갈 거기 때문에 밑에서 최저점에서 우리는 추가 매수로 들어가자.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자, 그러면 재료상으로 봤을 때도요, 지금 스텔라루멘 자체가 어떤 이슈가 있냐면요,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자, 대규모 업그레이드를 앞두고 지금 급등 케이스를 보이고 있는데, 자, 네트워크 인프라 개편을 앞두고서 24시간 동안 3% 급등하면서 투자자들의 지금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번 상승은 강력한 거래량과 기관들의 활발한 활동에 힘입은 것으로서 한국의 주요 가상화폐 거래소들이 대규모 네트워크 업그레이드를 수용하기 위해 서비스를 일시적으로 중단하면서 상승세에 불이 붙었다는 거죠. 그래서 이번 네트워크 업그레이드는요, 스텔라루멘이 더 빠르고 효율적인 금융 플랫폼으로 거듭나기 위한 중요한 단계라는 거죠. 그래서 이번 기존 인프라의 한계를 뛰어넘어 더 많은 거래를 처리하고 복잡한 금융 서비스를 지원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부분이 여러분들 뭐 엄청난 주가 상승을 이끌지는 못할 거지만 단기적으로는 좀 상승을 이끌 거예요. 근데 더 중요한 거는 우리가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는요, 지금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9월 고용지표가 다운되면서 금리 인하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금리 인하설로 계속해서 주가를 좀 들어 올려줄 거고요. 더 중요한 거는 지금 여러분들 트럼프가 코인 시장을 계속 밀어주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앞으로 우리 결제 수단이요, 지금은 달러와 유로화지만 요게 이제 스테이블 코인으로 바뀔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지금 저 중앙은행과 민간은행이 합쳐서 이 스테이블 코인을 지금 계속 개발 중에 있고요. 앞으로는 스테이블 코인으로 다시 이 달러와 유로화를 대체할 가능성이 크다. 그래서 이젠 코인 시장은 우리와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까지 갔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올라가줘야 된다. 그러면 우리가 최저점에서 여러분들 이제 추가 매수를 들어가기 위해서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요. 자, 이제 lockup 일정과 lockup 해제 일정을 아셔야 되는데, lockup, lockup, lockup 이쪽 저쪽 영상에서 다 lockup인데 lockup이 도대체 뭐냐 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 말 그대로 잠금장치를 걸어놓은 겁니다. 누구의 잠금장치를 걸어놓냐면요. 자, 기관의 잠금장치를 걸어놔요. 기관. 그래서 왜 걸어놓냐? 우리가 투자자가 기관 투자자가 있고 개인 투자자가 있습니다. 그쵸? 자, 근데 기관 투자가 물량이 많기 때문에 단기간에 물량을 쏟아내버리면 개인이요, 엄청나게 피해를 많이 봐요. 그래서 이러한 피해를 방지하고자 기관 투자자는요, 매수가 들어오고 나서 1년 정도는 매도를 못하게끔 lockup을 걸어놔요. 그러면 lockup이 걸린 기간 동안에는 우상향으로 계속 올라갑니다. 올라가고요. 그 다음에 1년이 지나면은 lockup이 해제가 되겠죠. 그러면 해제가 되는 시점부터 내려가요. 급락이 시작돼요. 그러면 우리는 lockup이 걸렸다 그 시점부터 저점이고요. lockup 해제가 된다 그 전까지가 고점이 되는 거기 때문에 lockup 해제 일정 전까지만 딱 들고 가서 여러분들 청산을 한다라고 하면요, 충분히 여러분들 대박 수익 볼 수 있다는 겁니다. 따라서 자, 밑에 보시는 게 이제 lockup 해제 일정이 담긴 사이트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전 뭐 다른 영상에서 보고서를 주겠다 이렇게 여러분들 다 이제 들으셨을 거예요. 근데 저는요, 보고서보다는 여러분께 더 유용한 거 드리려고 해요. 차라리 여러분들이요, 원하시는 종목별로 검색을 하신 다음에 현재 lockup에 대한 진행 상황, 그 다음에 다음 진행 상황, 그리고 월별로 일별로 물량이 어느 정도 출회가 되는지 요거 여러분들 자세하게 다 나왔기 때문에 아예 이 사이트에 대해서 제가 링크를 좀 드리려고 해요. 무료로. 근데 이거 조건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반드시 수익 내셔야 돼요. 반드시. 이게 조건이에요. 왜냐면 여러분들이 이제 제 정보를 받아가서 수익을 잘 내시잖아요. 제가 인센티브를 굉장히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조건이 없는 게 아니라 조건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링크를 제가 무료로 좀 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저점과 고점이 다 파악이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자, 보통 여기서 잡아서 여기서 청산하고 이런 식으로 제가 회원분들께 계속 수익을 드렸던 부분이에요. 따라서 여러분들도 수익을 그렇게 낼 수 있습니다. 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뭐 차트 분석 하지 않고요. 거래량 분석 조금 들어가죠. 예, 조금 들어가고 그 다음에 재료 분석 뭐 조금 들어가긴 한데 거의 하지 않아요. 특히 이제 lockup을 가지고서 수익을 많이 내는 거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절실하게 필요하신 거는요, 이 락업 일정 사이트에 대한 무료 링크입니다. 링크. 그래서 이 링크를 무료로 받아가시려면 여기 하단에 여러분들 전화번호가 있습니다. 전화번호로 간단하게 1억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여러분들 링크 보내드릴 거니까 링크 받아가셔갖고요. 빨리 수익 내시길 부탁드리고요. 왜 여러분들 1, 2, 3, 7도 아니면 왜 1억이냐? 제가 소통방을 하나 운영을 하고 있는데 이벤트를 하나 진행할 거예요. 물론 무료 참여가 가능하고요. 이벤트는 뭐냐? 여러분 다들 투자금으로 100만원 정도 가지고 계실 겁니다. 이 100만원 가지고 제가 1억 만들기 프로젝트 4기 진행할 거고요. 1, 2, 3기는 벌써 달성이 끝났어요. 그래서 1, 2, 3기 같은 경우 제가 여러분들 100분 정도 모시고 진행했었는데 4기 같은 경우는요, 너무나 많은 분들이 지원해 주셔서 자, 이번엔 여러분들 제가 300분 정도 모시고 진행할 건데 기간은 최대 6개월 정도 잡고 진행할 거기 때문에 빠른 참여 좀 부탁드리고요. 자, 두 번째는 50%에서 100% 상승 가능한 급등주도 무료 추천 드릴 거고요. 여러분들 이제 이 50%에서 100% 수익률 3개월 정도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것도 빠른 참여 좀 부탁드릴게요. 세 번째는 급등주를 어떻게 포착하는지에 대한 비법도 무료로 대공개할 건데, 자, 비법이라는 건 결국 뭐냐면 정보입니다. 여러분들이 받을 수 없는 이 특급 정보를요, 제가 여러분들 소통방에서 무료로 여러분께 오픈을 좀 시켜 드릴 거기 때문에 이것 또한 여러분들 빨리 받아가셔갖고 빨리 수익 내시길 좀 부탁드릴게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드릴 게 뭐냐면요, 이게 정보입니다. 사이트, 이게 이제 캘린더인데 일정이 다 나와 있는 캘린더고요. 여러분들, 자, 요거 제가 여러분들 매달 세력들에게 받고 있는데, 예를 들어서 이 날짜에 이런 이슈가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앞서 관련 종목 미리 선점해서 들어가신다라고 하면 충분히 여러분들 수익 볼 수 있는 그런 캘린더기 때문에 이것 또한 제가 여러분들 무료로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말씀드린 부분은 다 무료입니다. 따라서 여러분들 하단에 전화번호, 자, 하단에 전화번호로 간단하게 1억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링크, 그 다음에 말씀드린 뭐 정보 이벤트 다 무료로 드릴 거니까 다 받아가셔갖고요. 빨리 대박 수익 내시길 좀 부탁드릴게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 스텔라루멘 살펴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요, 여러분 그동안 손실 때문에 많이 힘드셨을 겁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 절 만나는 것 자체가요, 만난 것 자체가 행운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저에 대한 믿음만 딱 가지고 계신다라고 하면 제가 수익으로 보답을 드릴 거니까 잘 따라와 주시길 부탁드리고요. 여러분이 저한테 주실 거는요, 다시 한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종목 살펴봤고요. 다음 종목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스탁플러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